예지 엄마, 애들 이제 중학교 배정원서 쓸 때 됐잖아요. 예지는 어디 학교 가고 싶대요?
글쎄요, 저희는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정보도 없고 예지도 고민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우리 준수는 이제 중학생 되는데 이 학부모로서 중학교별 고등학교 진학률은 어떻게 되는지, 또 동아리는 어떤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지 아, 궁금하더라고요.
우리 자녀들의 학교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학교 그리고 교육에 대한 궁금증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전국의 학교 정보를 한눈에 학교 알리미. 학교 알리미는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학교 정보를 공시하는 사이트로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학부모의 학교 교육에 대한 참여와 학교 운영의 투명성 제고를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전국 만 이천여 개의 학교 정보를 회원 가입의 복잡한 절차 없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교원 현황, 학생 현황, 교육 여건, 교육 활동, 예결산, 학업 성취, 평가와 같은 학교의 주요 정보들이 제공됩니다.
학교 알리미 사이트를 이용하면 학교의 여러 정보들을 볼 수 있어요.
학교 알림이요?
네. 이렇게 스마트폰 어플로도 가능한걸요?
와, 전국 학교들의 자료가 한눈에 다 보이네요.
졸업생의 진로 현황을 학교별로 이렇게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은데요?
특정 학교의 정보를 알고 싶을 때는 학교 알리미 메인 검색창에 학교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학교명 검색 후 선택하면 개별 학교 페이지로 이동하며 전체 항목 열람을 누르면 학교의 전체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교의 최근 삼 개년치에 해당하는 학교 정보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분류순, 이름순, 시기순, 인기순으로 나열하여 학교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특정 항목에 대한 지역별 또는 전국 데이터가 궁금할 때는 공시정보의 주요 지표 검색을 활용하면 됩니다. 공시 항목을 선택한 후 학교급과 지역을 선택하고 검색하면 연도별 자료, 전국 및 해당 시도의 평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학교를 한 번에 보고 싶을 때는 학교를 검색한 후 선택하여 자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별 학교 자료보다 전국 자료를 비교하거나 확인하고 싶을 때는 공개용 데이터를 활용하면 됩니다. 전국 학교의 자료를 한 번에 볼 수 있으며 필터를 통해 특정 시도의 자료만도 볼 수 있습니다. 학교 정보 공시자료, 이렇게 활용되고 있어요. 하나, 교육부, 교육청 등에서 교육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 둘, 국민들의 정보 공개 청구에 대한 통계 데이터 제공. 셋, 논문 작성을 위한 학술 연구 자료 활용. 넷, 포털, 부동산 관련 사이트에서 사업 추진에 활용됩니다.
학교 정보를 한눈에 알 수 있다니 학교 알림이 정말 유용하네요.
서연 엄마 고마워요.
학생과 학부모, 그리고 국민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학교 알리미. 투명한 학교, 행복한 학생, 든든한 학부모. 학교 알리미와 함께합니다.